안녕하세요. 프로리폼 수선입니다. 자, 오늘 또 백이십팔 편으로 어, 여성 양피 점퍼, 새로 구입한 양피 점퍼 소매통, 소매 기장 줄인 수선 해보겠습니다. 원단하고 어, 양피하고 이렇게 믹스가 되어 있는 점퍼입니다. 소매 기장은 이 센티미터 가량, 소매통은 이 핀으로 정리된 이 정도까지입니다. 자, 뭐 크게 시간은 많이 걸리지 않은 수선이지만은 양피랑 원단은 믹스되어 있기 때문에 하는 방법이 조금 까다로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작업실로 들어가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현재를 보면은 원래 소매기장 여기입니다. 이 센티미터 정도 올리고 소매통은 일 점 이, 일, 영 점 오 이 정도 드립니다. 소매통을. 자, 자, 핀을 빼고, 자, 일단은 소매통을 분리해 보겠습니다. 양피는 어, 다림질 할 때 조심해야 되고, 또 한 번 박음질이 끝나면은 두 번 할 수가 없으니까는 상당히 조심해야 됩니다. 지금 이 옷은 삼분의 이는 양피고 나머지 삼분의 이는 원단으로 되어 있는 옷입니다. 자, 그리고 이런 원단은 프라다 원단입니다. 프라다 원단. 자, 초초크로 체크를 했을 때 이 지금 이런 현상이 생깁니다. 약간 녹으면서 얼룩짓는 이런 느낌, 요런 느낌. 그러니까는 초크도 조심해야 됩니다. 이렇게 프라다 같이 생기는 그런 원단은 쉽게 말해가 말해서 우산 원단 같은 거, 그런 경우에는 초초크로 하면 자국이 생기니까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지금 이거는 분으로 된 초크입니다. 트는 거. 이거는 초초크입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최대한 많이 쓰지 말고. 자, 요 정도, 요 정도.
자, 분초, 분으로 된 하고 초하고 되는 초는 틀립니다. 초는 녹는 성질이 있어서 잘 지워지지 않습니다. 분은 대신에 털면 됩니다. 자, 이쪽 편에도 그냥, 어, 이런 프라다 원단에 그냥 초초크를 해보면 큰일 납니다. 잘못하면 지워지지 않기 때문에. 자, 그리고 분초코도 이런 데는 많이 사용하지 않습니다. 살짝씩만. 자, 그리고 양피는 가공이 괜찮은 거는 괜찮지만 잘못하면은 쭉 오징어처럼 오그라듭니다. 살짝 끝에 실험해 보시고 항상 각목 같은 천을 덮어서 작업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다음은 이제 꺾어 보겠습니다. 이 센티미터 가량. 원단은 다림질을 그냥 하시고 이렇게 양피 부위는 각목 천으로 덮어서 이렇게 그냥 가공이 잘 되는 것이라 하더라도 조심하시는 게 방법입니다. 이렇게. 아, 지금 이건 원래 바늘 자국 때문에 손님은 요 정도 올려달라 그랬는데 조금 더 올려야 되겠습니다. 커버 하려면 조금을 더 올려야 되겠습니다. 양피는 한번 박은 자국은 바늘 구멍이 보이기 때문에 조금 더 올려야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 자, 그러면 원단도 조금 더 올려야 되겠죠. 이렇게. 하여간 이러한 프라다 성질의 원단은 최대한 초초크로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자, 시집은 자, 요 정도 같으면은 이 인치 정도입니다. 이 인치 정도 커팅. 양피하고 원단하고 믹스된 의류지만 중국에서 만드는지 좀 정교하지는 않습니다. 이것도 인터넷 판매를 했는 거겠죠. 자, 여기도 항상 양피로 하는 거는 조심. 여기도 바늘 자국까지.
자, 각목천을 덮었어. 반대편도. 이 부분은 스테치 작업이 되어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런 부분은 음, 넓이를, 이런 부분은 스테치 할 때는 어떻게 하냐, 요령이 있는 겁니다. 자, 이게 완성이 되었고 스테치를 하려 할 때는 달력 같은 거 넓이를 커팅을 해 놓습니다. 그러면 이 부분에 끝을 맞춰서 이 부분에 박음질 하면은 여기를 초크 표시 안 하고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넓이는 더 넓어도 되고 더 좁아도 되니까 요렇게 여기 맞춰서 박음질을 한다는 뜻이죠. 요렇게 요거는 준비해 놔 놓고, 자, 소매도 커팅합니다. 이 인치. 자, 그러면은 소매통 여기는 어, 시접이 군데군데 라인이 있어서 심지는 안쪽에 있기 때문에 꼭 안 붙여도 되겠습니다. 여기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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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정하면 세발뜨기 효과가 나니까 크게 안 붙여도 관계없겠습니다. 이거는. 그리고 또 스테치를 하기 때문에. 자, 소매, 소매통을 보겠습니다. 자, 요 정도에서 지금 이는 초크를 표시를 못하니 내가 자로 표시하겠습니다. 요 정도 느낌, 요 정도 느낌, 요 정도 느낌. 그리고 밑부분이 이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안쪽으로. 자, 우선 고정시키는 이것을 뜯었습니다. 뜯고, 자, 끝부분, 자, 요렇게 요렇게 내려오고, 밑부분은 일 점 오, 사분의 팔분의 오 정도입니다. 팔분의 오 정도. 자, 요렇게.
자, 요 정도 느낌을 하면은 밑부분이 얼마 나오는가 볼까요? 오 인치 나옵니다. 오 인치 사분의 삼 정도 나오네. 사분의 삼 정도 나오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반대편 여기도. 자, 일단 소매 고정시키는 거 분리. 요 정도도 어, 이해만 되시면 집에서도 얼마든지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다림질. 지금 단은 접어놓은 상태입니다. 자, 다림질. 그렇다면 아까 전에 했는 표시 밑부분에 팔분의 오, 사분의 삼 조금 안 됩니다. 자, 이 정도 분초크로. 자, 그리고 팔분의 오 조금 안 됩니다. 자, 요, 여기가 끝입니다. 끝부분을 박을 때는 일자 내려오시면 약간 벌려서 박습니다. 이런 프라다 원단은 신축성이 전혀 없기 때문에 일자로 박으면 안단이 모자랄 수가 있으니까 약간 벌려서 박는 게 방법입니다. 자, 요 부분 끝나는 부분 요렇게 요렇게 여기까지. 자, 일단 박는 방법을 해보겠습니다. 자, 미싱입니다. 이 점퍼는 양피랑 원단이랑 믹스되어 있기 때문에 노루발은 플라스틱 노루발로 쓰는 게 좋습니다. 쓰는 게. 자, 그러면은 솔기 끝부분, 암홀 시작되는 부분부터, 자, 이렇게 집에서 혹시 요 정도 하실 때도 혹시 박음질 할 때는 앞부분을 당겨 주십니다. 이렇게 봉제물을 당깁니다. 자, 끝까지 도착을 했으면은 여기가 단이 끝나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에서 약간 벌려서 박습니다. 이렇게 살짝만. 왜냐하면은 나중에 이 밑부분이 모자랄 수가 있습니다. 자, 반대로.
자, 봉제물을 당겨 가면서, 자, 밑부분은 약간만 벌렸어. 자, 그러면은 박음선을 분리. 자, 분리한 뒤 시접을 잘라줍니다. 반대편도. 안감도 이 몸판 줄이는 만큼을 같이 줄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름솔. 사실 이런 프라다 같은 이런 원단을 가름솔을 해놔도 잘 갈라져 있지도 않습니다. 지대로 막 붙어버립니다. 자, 이렇게. 자, 그리고 단접기 이렇게. 안감도 어, 몸판 줄이는 만큼 반드시 줄여야 됩니다. 그래야지 맞아 들어가기 때문에. 자, 이렇게. 자, 그러면은 스테치하고 안감 받고 박는 작업하겠습니다. 자, 이 양피 점퍼에서 중요한 작업 시간입니다. 자, 이 시접 넓이랑 몸판 넓이랑 시접 넓이가 조금 더 여유가 있어야 됩니다. 스테치 하는데 밑에가 당김이 위에 부분이 남습니다. 항시 주의 또 주의하시고, 밑부분이 이 부분이 시접이 좀 더 약간 영 점 몇 밀리미터 더 커야 됩니다. 그래야지만이 이게 스테치하면 반듯합니다. 자, 그럼 스테치 작업을 합니다. 자, 이게가 안쪽 솔기입니다. 이 부분. 자, 조금 전에 달력을 늘릴 만큼 오려놨습니다. 자, 요렇게 요렇게 끝부분을 맞췄습니다. 이렇게. 자, 이 부분.
자, 그리고는 밑부분을 편하게 놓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 끝하고 달력 끝하고 몸판 끝하고 맞추고 갑니다. 자, 요거는 너무 길 필요도 없습니다. 소매가 좁으니까. 자, 또 이렇게 맞추습니다. 그리고 손으로 딱 눌러서 여기 또 맞추고 요 끝부분에 박는 겁니다. 자, 자, 고정시켜 놓고, 자, 뺍니다. 자, 이제 중요한 가죽 부분입니다. 양피 가죽 부분입니다. 이제. 자, 이렇게 똑같이 맞췄습니다. 꼽아 놓고, 자, 이렇게 요 부분을 몸판 끝하고 맞추고 넘어갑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자, 요 부분, 자, 끝, 요 끝이 끝입니다. 자, 솔기, 안솔기 끝 딱 맞춰서 자동을 하지 말고 손을 살짝만, 한두 방울만 이렇게. 중요한 거는 음, 마지막 사절할 때 손으로 해야 되지 자동 사절하면 이쁘질 않습니다. 자, 깔끔하게 됐습니다. 이렇게 이런 부분 다시 한번 반대편. 자, 먼저 이 몸판하고 시접하고 넓이가 맞는지 확인해야 됩니다. 지금 이 부분이 약간 벌려서 박아놨기 때문에 조금 넓어졌는 느낌입니다. 자, 그러면은 안솔기, 안쪽 솔기, 프라다 이런 원단은 초크칠 하면 지어지지도 않기 때문에, 그리고 또 넓이를 스테치 있을 경우에 넓이를 마분지나 이런 쪽으로 딱 맞춰서 하는 게 좋은 방법입니다. 자, 이렇게 끝을 맞춰서, 자, 편안하게 놓고, 이런 방법은 가정용 미싱에도 관계없습니다. 두껍질 않기 때문에. 자, 똑같이 이렇게 맞추고, 자, 이렇게, 자, 가죽을 양피 가죽 쪽에 도달했습니다. 자, 다시 맞추고, 요 끝하고 맞추고. 양피는 두 번 못 박는다 그랬습니다. 가죽 종류는.
자, 이렇게 또 요거 맞췄고, 자, 마지막 점검을 해봅니다. 여기가 끝부분입니다. 그럼 다시 끼워서 여기가 끝부분입니다. 여기가 손으로 사절하지 말고 손으로. 자, 겉을 한번 볼까요? 자, 양피 부분 원래 원래 텄기 전보다 영 깨끗하게 됐습니다. 훨씬 깨끗하게 됐습니다. 원래는 좀 깨끗하지는 않습니다. 중국에서 만들었는지. 이 정도로 하면 그것도 깔끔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제 자, 그러면은 이 부분도 마찬가지니까, 자, 이제는 이 솔기 부분 여기를 고정을 시켜야 됩니다. 처음에는 통을 줄이려고 뜯었기, 틀었기 때문에 반드시 고정을 시켜야 됩니다. 자, 이 부분, 이 솔기 이 부분하고 여기 이 부분 고정시키시고, 자, 안감을 이렇게 펼쳐봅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안감을 펼쳐놓고 정확하게 맞춰서 이 부분입니다. 아, 안감이 원래가 굉장히 길었네. 몸판거든. 그러면 조금만 더 살려서 이렇게. 그리고 솔기랑 솔기랑 맞춰서 박음질. 자, 그리고 숨구멍으로 끄집어내어서 마무리합니다.
자, 그리고 이게 제대로 박혔는지를 확인해 봅니다. 뒤집어서 제대로 박혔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이거는, 이 소매는 보통 소매는 이 안쪽에 마무리가 되면은 이렇게 세발뜨기를 해야 됩니다. 이렇게 세발뜨기를 고정시켜서. 근데 이는 스테치가 된 소매이기 때문에 그렇게 할 필요 없고 시접에 그냥 고정만 시켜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몇 군데만 세발뜨기 효과를 갖다가 밑에서 해놨기 때문에 스테치로 고정했기 때문에, 자, 요렇게 안감하고 잡아서 안감을 약간 여유있게 해서 여기 고정을 시킵니다. 요렇게 시접하고 요렇게. 그러면은 이 빠져내려오지 않습니다. 자, 이런 부분도 빠져내려오지 않습니다. 이 부분도 스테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럼 뒤집어 보겠습니다. 됐습니다. 자, 이제 숨구멍을 막고, 집에서 하시는 분들은 숨구멍 하면 잘 모를 수 있는데 안감 쪽에 작업을 하기 위해서 이만큼 터져나온 게 숨구멍이라 그럽니다. 현장에서는. 그리고 그 부분에서 작업을 끝나면 요리를 막아야 됩니다. 자, 한쪽은 영상을 끝나면 하면 되니까는 설명하고 마무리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한쪽은 마무리 됐습니다. 자, 이렇게 솔기 줄인 거 이렇게 봤을 때 스테치도 비교적 깨끗하게 됐습니다. 자, 스테치 할 때는 마분지나 달력 같은 걸로 이래 놓고 한다는 거, 양피는 초크칠 하지 않는다는 거, 프라다 원단 초크칠 한다는 거, 다림질 할 때 조심한다는 거. 자, 상당히 깔끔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반대편은 영상이 끝나면 마무리 하겠습니다. 자, 소매가 이렇게 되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